오크라는 아욱과의 속씨식물로서 아프리카 북동부가 원산지로 이집트에서는 이백여 년 전부터 재배했다고 한다. 오크라는 극한 더위를 이기는 건강채소로 피부 미용을 위해 양귀비와 클레오파트라가 즐겨 먹었던 식품이라고 한다. 여자 손가락 모양과 비슷하다 하여 레이디핑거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모양은 각진 고추처럼 생겨서 거꾸로 자라는 고추로 일컫기도 한다. 가로로 썰면 오각형에 가까운 별 모양이 된다. 아직 우리나라에선 낯선 채소이지만 세계 많은 나라에서 흔하게 먹는 채소다. 자르면 토란이나 알로에처럼 끈적끈적한 점액이 나오는데, 이 끈적끈적한 성분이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몸의 독소를 제거하고 고혈압과 당뇨병 등 건강에 좋다고 한다. 잎은 길이와 폭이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이며 다섯 개에서 일곱 개의 열편을 가진 손바닥 모양으로 갈라져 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목화꽃 비슷한 노란 꽃이 피고 꽃잎은 다섯 개를 가지고 있으며 종종 밑부분에 빨간색이나 보라색 반점이 있다. 열매는 길이 십팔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캡슐로 수많은 씨앗이 들어있고, 오크라는 더울수록 잘 자라고 병해충도 적어서 재배도 쉽고, 이천구 년 한 연구에 따르면 오크라 오일은 바이오 연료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것으로 밝혀졌으며, 식물의 줄기에 있는 인피 섬유는 산업적인 용도로 활용되기도 한다.